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출근 전 초스피드로 만들 수 있는 홈브런치, 제가 진짜 자주 해먹는 사과 브리치즈 샌드위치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샤워도우로 만든 샌드위치고 재료는 엄청 간단한데 맛은 절대 간단하지 않아요. 마켓컬리 타르틴 베이커리에서 하프 사이즈로 구매해 소분해 놨습니다. 최대한 빵은 얇게 썰어서 보관을 하는데 얇게 잘 안 썰리는 게 함정입니다. 에어프라이기에 180도 3분 정도 올리브유 휘리릭 돌려서 굽굽 해줍니다. 재료는 구워놓은 샤워도우, 제철 사과, 저는 시나노 사과로 했고요. 그리고 미니 브리치즈. 사과는 감홍 사과도 진짜 맛있고 시나노도 맛있어요. 브리치즈는 미니가 샌드위치 할 때 하나씩 꺼내서 만들어 먹기가 제일 위생적인 것 같아요. 먼저 미니 브리치즈를 샤워도우에 올릴 건데 그냥 숭덩숭덩 잘라서 얹어줍니다. 이렇게 얹어줍니다. 네, 사과도 잘라줄게요. 사과도 엄청 얇게 썰어줍니다. 근데 저는 얇은 것도 좋은데 얇게 썰지도 못할 뿐더러 그래도 조금 식감이 있는 게 좋더라고요.
엄청 달아.
이렇게 올려놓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 바질 페스토 올려줄게요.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멧도르 페스토라는 바질 페스토인데 다른 바질 페스토보다도 향이 훨씬 더 진하고 맛이 풍미가 훨씬 더 좋더라고요. 생으로 갈아서 그런지 저는 이 페스토를 되게 좋아합니다. 그래서 다른 페스토보다 요걸 많이 쓰는데 요거를 좀 듬뿍 발라서 빵에 발라 먹거나 아니면 다른 샐러드 드레싱이나 생선 요리, 감자 요리 이런 거에 되게 잘 어울리기 때문에 이 페스토 추천합니다. 저는 오늘 원래 오픈 토스트로 먹는 편인데 오늘은 이거 한 끼로 하루를 마무리할 거기 때문에 두 장을 든든하게 먹어줍니다.
제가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샌드위치 진짜 맛있거든요. 꼭 만들어 보세요. 제가 커피를 잊어서 커피 금방 타올게요. 저는 오늘 카푸치노랑 같이 마실 건데 시나몬 가루 톡톡 뿌려가지고 같이 먹을 겁니다. 아침이 너무 풍성해서 일어날 때마다 빨리 일어나고 싶어지더라고요. 이렇게 집에서도 홈브런치를 굉장히 푸짐하게 해서 먹을 수 있으니까 꼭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모두 출근 잘 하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